프로젝트 새로 만들겠습니다. 프로젝트 new. 이번엔 레이블을 사용하겠습니다. 다 똑같아요. Q모드, 큐 공삼 유디, simple project, 레이블 쓸 거고 ladder로 프로그램을 작성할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현재 프로젝트가 저장이 안 돼 있어요. 이게 옵션에 가면 컴파일하면 자동으로 저장하게끔 하는 게 있는데 지금 저장이 안 돼서 yes 하겠습니다. 일단 어, 저희 컴퓨터 C 드라이브는 껐다 키면 날라가요. 그래서 D 드라이브에다가 폴더 하나 만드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저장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D 드라이브에 폴더 하나 만드시고 혹시 앞에서 제가 프로그램 했던 게 파일이 필요하시면 말씀하시면 제가 전송을 해드릴게요. 프로젝트 새로 만드셨나요? 다시 프로젝트 new 이런 상태에서 오케이만 누르시면 돼요. 레이블 찍고 오케이, 레이블 찍고 오케이. 컴파일이 안 돼 있으면 저장이 안 돼요. 컴파일을 먼저 하셔야 돼요. 에프 사 저기 끝에 앉으신 분, 네, 컴파일을 한 다음에 control save 눌러서 저장을 하셔야 돼요. 컴파일이 이런 식으로 안 돼 있으면 저장이 안 돼요. 여기서 뭐 제이 공구공일 underbar 이 이렇게 저장을 하려고 하면 컴파일이 안 됐다고 나와요. 컴파일이 안 되면 저장이 안 됩니다. 컴파일부터 하셔야 돼요. 되셨나요? 새로 만드셨나요? 새로 만드셨으면 우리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거 connection. 원래 한번 세팅하면은 connection은 안 바뀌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확인만 하겠습니다. 이더넷 보드 돼 있는지, PLC 돼 있는지, 아이피 address가 일구일팔 삼 점 삼십구로 되어 있는지, 하고 다른 station 없다고 체크가 돼 있는지, 그리고 connection test를 눌렀을 때 successful 해가지고 메시지가 뜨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예, 요 메시지가 뜨면 된 거고요. 그래서 OK 누르겠습니다. 확인, OK. 어, 프로젝트 창 가셔가지고 파라미터, 프로젝트 파라미터 가시면은 기본적으로 해줄 게 프로그램의 메인 프로그램 집어넣고요. 아이오 할당 가서 read PLC data yes, 아이오 할당에 read PLC data.
오케이, end. 되셨나요? 아직 안 되셨나요? 말씀을 빨리 피드백을 주셔야, 그러니까 화면에 다른 화면이 있으면 제가 빨리빨리 나가기가 어려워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니터 화면이 이렇게 보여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여기서 <laughs> 안 돼 있으면 제가 진도를 못 나가서, 아니면 됐으면 됐다고 말씀을 해주시면 진도를 좀 빨리빨리 나갈게요. 예, 메인 집어 넣으시면 되고, 프로그램 메인 들어와 있으시면 되고, 요거 insert main을 세 개나 넣으셨죠? 네, 메인 세 개 넣은 거를 밑에 delete, 여기 이거 delete 누르시면 빠져요. 네, end end 누르셔도 돼요. End만 누르셔도 돼요. 네, end 누르시면 돼요. 됐고요. 다 됐으면은 지금은 이제 류- 레이블을 쓰기로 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컴퓨터에 엑셀이 있으면 엑셀을 사용하셔도 좋고요. 엑셀 엑셀 다 있을 겁니다. 엑셀 실행을 하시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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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빈 프로젝트 생기죠? 시작에 없는 분은 모든 프로그램에 MS 오피스 이천십삼 클릭하시면 나옵니다. 바탕화면 있을 수도 있고요. 바탕화면 없으면 시작에 MS 오피스 이천십삼. 엑셀 실행시키시면 저희가 지금 연결한 게 피비 원 연결했잖아요. 그죠? 푸시 버튼 일. 근데 이거 엑셀에서는 드래그 기능 사용되죠? 근데 쉽게 얘기해서 푸시 버튼이 열 개다. 그럼 쫙 긁으면 되죠. 근데 지금 이제 두 개만 썼으니까 어, 요건 엑스 제로죠? 어드레스가. 그 다음에 이것도 쭉 당기면 되겠죠? 어, 램프를 썼죠, 우리가. 램프 일 번 썼고 램프 이 번 썼죠. 이게 와이 이십에 연결돼 있고 얘가 와이 이십에 연결돼 있죠. 지금은 버튼이나 램프가 한두 개밖에 안 되니까 그냥 타이프 치면 되는데 많을 경우에는 엑셀을 쓰면 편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가 전장 설계 단계에서 다 나오죠. 전장 설계에서 램프는 어드레스가 몇 번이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설계 단계에서 나오기 때문에 요 정보만 있으면 프로그램을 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전장 설계 끝나면 기계가 안 나와도 프로그램을 충분히 짤 수가 있는 거죠.
되셨나요? 그럼 이 정보를 어디에다 카피를 할 거냐면 네 개 딱 카피하셔가지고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우리 프로젝트 창 가면은 global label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레이블을 찍고 오시면 생겨요, 이게. 확인되셨나요? 글로벌 일 확인되셨습니까? 네, 글로벌 일 클릭, 더블 클릭. 거기 label name 일 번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컨트롤 V 해서 붙여넣습니다. 붙여넣기. 되셨습니까? 나머지 엑스 제로부터 와이 이십일까지도 컨트롤 C 한 다음에 device에다가 붙여넣습니다. 어차피 X하고 Y는 전부 다 데이터가 비트이기 때문에 전부 다 비트로 알아서 설정이 돼요. 되셨나요?
네.
앞에 클래스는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가 쓰는 건 전부 다 global variable이어서 요거 그대로 컨트롤 C 한번 선택하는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아니면 이것도 엑셀에서 이렇게 엑셀에서 컨트롤 V 해놓고요. 하나 쭉 당긴 다음에 네 개 당겼으면 네 개 당긴 다음에 컨트롤 C 한 다음에 여기다가 컨트롤 V 하면 얘도 이렇게 붙어요. 되셨나요?
네.
네, 그럼 위에 요게 메인 프로그램입니다. 혹시나 요 메인 프로그램을 실수로 이렇게 닫을 수 있잖아요. 글로벌도 닫을 수 있고 이것도 닫힐 수 있잖아요. 닫았으면 내비게이션 창에서 메인 프로그램 더블 클릭하시면 이거 창이 떠요. 글로벌은 다시 글로벌 더블 클릭하면 이거 뜨고 어, local label도 이거 하면 뜹니다, 다. 근데 어쨌든 요거 메인 프로그램 다 되셨어요?
네.
여기에서 색깔로 구분되는 거는 빨간색이면 컴파일이 안 됐다는 거예요. 컴파일이 안 돼서 기계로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이게 검색이 바뀌어야 돼요, 검정색으로. 자, 여기다가 에프 오 번 A 접점 누를 거고요. 에프 오 번 A 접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지금 엑스 제로에 피비 일이 연결도 다 되어 있고 엑스 제로가 피비 원이라는 거 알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엑스 원이라 엑스 제로라고 프로그램을 짜는 게 아니라 그냥 피비 원이라고 프로그램을 짜면 돼요. P만 눌러도 여러분들이 글로벌에다가 등록을 해 놓으시면 이런 보시는 것처럼 P만 눌러도 글로벌에 등록되어 있는 또 local에 등록되어 있는 변수가 떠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헷갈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X에 뭐 있는지, 엑스 십 번에 뭐가 있는지 이런 걸 내가 굳이 생각하고 짜는 게 아니라 어, addressing이 다 되어 있고 이게 에프엑스 시리즈는 안 돼요. 근데 에프엑스 시리즈는 이걸 지원 안 해요.
안 해봤어요.
안, 지원을 안 해요.
지원은 거기 안 네.
안 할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에프에스 시리즈 저희 원에스 제일 소- 초소형 있는데 걔는 지원을 안 했거든요. 안 할 거야 아마. 이건 이제 Q 시리즈부터는 이걸 지원을 해서. 그래서 그 여기 지구 모양이 있잖아요. 이 지구 모양이 글로벌 레이블에 등록한 거고, 이따 local 레이블은 여기가 모니터로 바뀌어요. 그 모양만 봐도 이게 글로벌에 등록되어 있는 건지 local에 등록되어 있는 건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서 선택하시면 돼요. 선택을 하, 선택해도 되고 그냥 타이프 치셔도 되고 상관이 없는데, 선택을 하면 더 좋은 거는 미스가 날 염려가 없죠. 그러니까 피비원인데 뭐 피비 십일을 칠 수도 있고 한데 그럴 염려가 없다는 거죠. 한번 등록을 해놓으면. 그래서 색깔이 핑크색으로 저렇게 글로벌 레이블이나 어떤 그 변수들은 그 레이블로 설정된 것들은 핑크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어 그래도 나는 address랑 같이 보고 싶을 수 있죠. 그잖아요. 피비원이 어디에 연결되는지 같이 보고 싶을 때는 옵션, 지금 tool의 옵션에 tool 옵션 한동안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tool 옵션에 Program Editor Ladder에 Program Editor Ladder에 Ladder Diagram 가보시면 Display Label and Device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다 찾으셨나요? 거기 Display Label and Device에다가 체크. 그리고 OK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어, 피비원과 엑스 제로를 같이 볼 수가 있어요. 확인되셨죠? 그리고 글씨 크기를 좀 작거나 크게 보시려면 글씨 크기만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휠을 위아래로 움직이면 크기가 바뀌어요. 최대한 뭐 크게 해놓는 게 좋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접점 자체의 크기를 바꾸고 싶다. 그럼 방금 전에 갔던 데랑 똑같습니다. tool의 옵션에 어, Program Editor Ladder에 Ladder Diagram 가시면 한 화면에 표시할 수 있는 contact 접점 수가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 보기 쉬우라고 십일 contact를 한 거고, 여러분들은 한 화면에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좀 많이 보고 싶으시면은 뭐 십칠이나 이십일 contact를 하시면은 화면에 컨, 저기 접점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이해하셨죠? 네, 그거는 여러분들 이제 적절하게 보시면 됩니다. 여하튼 한동안은 address와 레이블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작성을 하면은 굳이 커멘트 작업이 필요가 없어요. 여기도 커멘트는 있습니다. Global Device 코멘트 해가지고 더블 클릭 해가지고 엑스 제로, 엑스 제로가 뭐 피비원, 피비원 스위치 뭐 이런 식으로 커멘트 작업을 해놓을 수, 해도, 해놓을 필요는 있으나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지금은 어, 레이블을 쓰게 되면 어차피 벌써 매칭이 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코멘트 작업을 별도로 해서, 코멘트가 보이지도 않네요. 왜 안 보이지?
레이블 쓰면은 뭐 가려지나 뭐가 있나 본데요? 안 보이네요? 뭐지? 아, 색깔을 뭔가 다른 걸로 해놨나 본데요, 제가? 음, 맞는데? 코멘트가 안 보이네요. 글로벌 하니까. 저 코멘트를 잘 안 써서 이 메뉴는 제가 잘 안 해봤는데 음, 아예 코멘트가 안 보이네요. 혹시 보이십니까? 안 보이십니까? 원래 안 보이는 건지는 제가 한번 다시 매뉴얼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코멘트를 잘 안 써요. 레이블을 쓰다 보니까. 자, 일단 이렇게 하시고 아까처럼 똑같이 비접점 피비 투 누르시, 에프 육 번 눌러서 비접점 한 다음에 피비 투 아까랑 똑같은 프로그램을 작성할 겁니다. 그런 다음에 코일에 에프 칠을 눌러서 아까는 엠 제로를 썼잖아요. 근데 지금은 엠 제로를 쓸 필요가 없이 내가 의미하는 바에 어떤 변수가 필요하다. 그럼 이름만 지어주시면 돼요. 내가 시작을 할 거다. 피비 원을 눌렀을 때 시작을 하려고 한다. 그럼 시작이라고 타이프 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확인 오케이를 누르시면 창이 하나 떠요. 자, 이름은 시작으로 할 건데 이름으로는 시작을 할 건데 얘가 타이머로 쓸 건지 카운터로 쓸 건지 비트로 쓸 건지 뭘로 쓸 건지는 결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창이 뜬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냥 비트로 쓸 거다 라고 하시면 오케이를 누르시면 됩니다. 어차피 우리 비트로 쓸 거거든요. 그래서 오케이를 누르시면 돼요. 하고 에프 오 번 한번 얘는 오, 그 비트로 쓸 거라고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작 누르시면 벌써 이렇게 등록이 된 게 떠요. 알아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local로 잡힌 거, 글로벌과 local은 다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근데 local로 되어 있는 건 컴퓨터 모니터 모양이 떠요. 그래서 그냥 그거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 위로 올리면 되는 거죠. 여기까지만 하고 컴파일을 할 건데 컴파일이 그 build만 하시면 안 되고요. 이 use label을 쓸 때는 rebuilt all을 하셔야 됩니다. 이유인 즉슨 이 시작이 어쨌든 M, M 메모리를 갖다 씁니다. M 메모리를 갖다 쓰는데 M 메모리에 어디를 쓸 건지를 할당을 컴파일러가 해줘야 되거든요. 그때 이제 메모리를 할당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그 하려면 rebuilt all을 하셔야 돼요. 에프 사를 누르는 게 아니라. 그래서 레이블을 쓸 때는 rebuilt all을 한다. Rebuilt all을 하시면 이러한 창이 뜨고요. Yes를 누르면 아웃풋 창이 생기는데 아웃풋 창에 에러가 있으면 안 돼요. 에러나 그 warning이 있으면 안 돼요. 지금 밑에 있는 다섯 개는 정보, information만 뜬 겁니다. 비트 device를 하나 썼다 이렇게 나온 거고요. 컴파일을 하고 났더니 시작 어드레스가 엠 팔천백구십일 번이 찍혔죠.
처음 아까 시작할 때는 어드레스가 없었잖아요. 근데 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드레스를 자동으로 부여를 해줘요. 저 시작을 비트로 쓸 건데 비트에 대한 어드레스가 비트 메모리를 쓰는데 비트 메모리는 M 메모리밖에 없거든요. 우리 이 미츠비시에서 그 비트 메모리로 내부 비트로 쓰는 게 M 메모리밖에 없는데 M 메모리가 엠 제로부터 엠 팔천백구십일 번까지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얘네들도 이제 상식이 있는지라 엠 제로부터 할당을 하는 게 아니라 거꾸로 할당을 하는 거죠. 이해하셨나요? 디폴트 값이. 그래서 비트 메모리를 사용자가 이렇게 쓰면은 거꾸로 알아서 할당을 하게끔 만든 겁니다. 대신 이 어드레스는 제가 알 필요는 없어요. 지금 당장은. 시작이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지 이 어드레스를 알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러면은 왜 얘는 팔천백구십일 번부터 할당을 하냐? 그거에 대한 설정은 tool에 중간에 가시면 Device Label Automatic Assign Setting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네, 거기에 들어가 보시면 M 영역은 중간에 있죠. 요게 지금 이제 자동으로 할당하는 영역을 세팅하는 영역인데 비트 device로 M 메모리 있고 B 메모리 있고 L 메모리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기본적인 게 M 메모리인데 그 중에서 사천구십육 번지부터 팔천백구십일 번지를 자동으로 할당하는 영역으로 쓰겠다라고 여기 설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팔천백구십일 번부터 세팅을 거꾸로 들어갑니다. 물론 여기에 값은 수정할 수가 있어요. 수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동 할당하는 영역을 임의로 할당할 수가 있지만 어, 여기 거의 디폴트로 쓰시면 돼요. 이래서 팔천백구십일 번부터 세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시작값으로 타이머, 이번에는 이제 타이머를 글로벌 그 이름을 주는 걸 쓸게요. 그래서 와이 이십 번을 피비 원 누르고 나서 이 초 후에 램프 일 번을 킬 거예요. 그래서 에프 칠 번 누르시고요. 램프, 저는 T, 타이머는 변수 이름에다가 구분을 하기 위해서 T자를 붙여요. 그러면 아, 이게 타이머다, 어, 이게 카운터다. 카운터는 C자를 붙이고요. 터치 에이치엠하고 하는 거는 변수 앞에다 H자를 붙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그래서 T라는 걸 먼저 붙여 놓을게요. 그러면 타임 변수인지 비트 변수인지 이런 게 이제 구분이 빨라서 T를 붙여요. 램프, 램프 일 on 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한 칸 띄우겠습니다. 그러니까 타이머인데 램프 일 on을 키는, 램프 일 번을 키는 타이머다 이런 뜻이겠죠. 이름은 여러분들 편한 대로 붙이셔도 상관없습니다. 피엘씨에서 쓰는 예약어가 아니라면, 그러니까 X, 뭐 엑스 십 이런 게 아니라면, 예약어가 아니라면 어떤 걸 써도 상관이 없어요. T 램프 일 on 한 다음에 한 칸 띄우시고 이 초 있다가 킬 거니까 케이 이십, 케이 이십이라고 쓸 겁니다. 이렇게 T 램프 일 on 한 칸 띄우고 케이 이십, 한 칸 띄우시고 케이 이십.
그래서 오케이를 누르시면 얘는 우리가 비트로 쓸 게 아니잖아요. 타이머로 쓸 거잖아요. 그래서 점점점 누르시면, 여기는 점점점 누르시면 여러 가지 중에 타이머가 있어요. 찾으셨나요? 네, 그래서 그거 오케이. 오케이. 그럼 얘는 타이머로 잡힌 거예요. 그 다음에 에프 오 번 T자 누르시면 타이머가 다 뜹니다. 그래서 T 누르시면 이거 뜨죠. 그러면 선택해서 엔터. 에프 칠 번 램프, 램프 일. 이게 컴파일이 다 안 된 상태에서 다른 작업하시면 프로그램이 날라가요. 미츠비시는. 혹시 못 따라오신 분은 쳐다보시고 저한테 이 프로그램을 달라고 하세요. 그럼 제가 여기서 그냥 전송해드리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것도 어드레스를 할당 받아야 되기 때문에 Rebuild All Shift Alt 에프 사 번입니다. Yes. 이렇게 했을 때 밑에 에러가 없어야 돼요. 에러는 여기 result에 에러라고 나옵니다. 그 컴파일 하고 났더니 얘도 마찬가지로 addressing을 할당을 받았는데 타이머 이천사십칠 번을 받았어요. 이유는 tool에 여기 Automatic Assign 세팅 가보시면 타이머는 T를 쓰는데 육십사 번부터 이천사십칠 번까지를 자동 할당 영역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거꾸로 이천사십칠 번부터 할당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됐으면 이거를 program writing 온라인에 write, 온라인에 write to PLC 파라미터 프로그램 체크하시고 체크된 거 확인하시고 실행. 실행 누르시면 프로그램 다운로드 하겠죠? 다 yes 하시면 돼요. 전부 다 yes 하시면 동작은 똑같습니다. 우리 타이머 했던 거랑. 에프 삼 번 모니터 모드 에프 삼. 그래서 피비 원 누르면 이 초 후에 램프 일 번이 on이 됩니다. 하고 피비 투 누르면은 램프가 꺼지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레이블을 쓰는 이유는 굳이 내가 타이머나 카운터나 이런 M 메모리에 대한 어드레스를 내가 몰라도 상관이 없는 것들, 어, 그런 것들은 그냥 자동으로 할당을 이런 식으로 받으시면 되는 거고, 내가 통신을 해야겠다, 다른 피엘씨랑 통신을 하거나 이래야겠다, 그때는 어드레스가 고정돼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글로벌에다, 글로벌에다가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얘기는 차후에 하기로 하고, 여하튼 자동으로 할당 받는 것들은 그냥 변수 이름 부여해서 프로그램 작업을 하시면 프로그램 개발 속도가 훨씬 빠르죠. 여기까지 질문 있으시면 질문이요. 질문 있으시면 질문이요. 없으시면 저희 식사 시간이라서 식사하고 와서 이어서 하겠습니다.